안녕하세요. 라파엔 조인사입니다. 오늘 시장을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하면 동학개미 2.0, 상향 평준화, 그리고 화학주 반란이었습니다. 코스피는 플러스 1.56% 강세를 보인 3883.68포인트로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플러스 0.76% 상승한 879.15포인트로 장을 마쳤습니다. 첫 번째, 동학개미 2.0입니다. 외국인이 코스피 현물에서 마이너스 7,900억, 선물에서 마이너스 2,300억을 쏟아냈지만 기관이 6,300억을 순매수하며 완벽하게 받아냈습니다. 개인도 가세하며 외국인 매도를 상쇄했고요. 과거 동학개미처럼 국내 투자자들이 시장을 지켜낸 날입니다. 두 번째, 상향 평준화입니다. 그동안 쉬어가던 화학, 방산, 조선, 자동차 업종이 일제히 상승하며 업종 교체가 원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미국에서 GM, 3M, RTX가 급등한 영향이 한국 시장에도 파급됐고요. 한미 관세 협상 조기 타결 기대감까지 더해지며 상승 업종이 고르게 분산된 건강한 장세였습니다. 코스피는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의 2.6배 골고루 오른 시장입니다. 세 번째, 화학주 반란입니다. LG화학이 외국계 행동주의 펀드의 저평가 분석 리포트에 급등하며 화학업종 전체를 끌어올렸습니다. S-오일, 에코프로 머티리얼 등도 실적 turnaround 기대감에 동반 상승했고요. 최근 소외됐던 업종에 강한 매수세가 몰리며 시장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반면 어제 급등했던 증권주는 이틀 연속 차익 실현으로 조정을 받았죠. 외국인 매도에도 흔들리지 않고 국내 투자자들이 시장을 지켜낸 하루, 업종 교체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건강한 상승세를 보인 시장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